네, 찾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미니쿠퍼 1.6 휘발유 모델 오리지널 미니쿠퍼 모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식이고요. 키로수가 3만 킬로밖에 안 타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이게 색깔이 미니쿠퍼 중에 가장 인기 많은 하늘 색상의 검정색 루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오리지널 차량입니다. 깔끔하죠? 자, 실내 상태 보시면, 와, 제가 실내 상태 보고 너무 놀랐는데 키로수가 맞구나 생각이 드실 겁니다. 굉장히 짧죠? 30,654. 키 있으시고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와, 근데 이 실내 상태가 너무 예술입니다. 깔끔해가지고요. 자, 차 상태가 완벽하다. 자, 엔진 상태 한번 볼까요? 엔진 상태, 와, 새는 부분도 전혀 없고 엔진도 진짜 깨끗하죠. 완벽합니다. 자, 요쪽에 라이트 쪽 사고가 있어서 요쪽이 지금 찌그러진 상태인데 요걸 갖다가 아마 교환하신 것 같아요. 센터에서 가시면 무조건 교환을 해주기 때문에 요거 본넷, 미니가 본넷만 교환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요거만 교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1인 신조로 관리 잘한 비흡연 차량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제 요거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차 상태 어떤지, 이쁜 미니 하늘색 검정색 루프 차량 찾으시는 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미니쿠퍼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철 세게 넘어볼게요. 하체 쪽에 링크 할 때 부싱 소리 전혀 안 나고요. 이게 미니쿠퍼가 활대 링크 부싱이 자주 잘 망가지는 차량인데 완벽합니다. 요게 지금 키로수가 보시는 것처럼 3만 킬로잖아요. 2013년식에 30,653. 1인 신조, 신차 사셔가지고 혼자 가까운 거리, 김포에서 출퇴근 거리 한 5km 정도 되는 거리만 왕복하신 차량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실내 상태 제가 보고 솔직히 진짜 너무 놀랬거든요. 실내 상태하고 이 핸들도 하나 벗겨진 것 없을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다. 요런 거는 굉장히 희귀 매물, 희귀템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미니쿠퍼 차량이 제가 매입을 할 때 실내가 이렇게 깨끗하거나 뭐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 많진 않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짧은 거리 출퇴근만 하시다가 한 분이 BMW 서비스센터 거기서 정기적으로 소모품 교환도 하시고 혼자 조심조심 잘 타시던 차량입니다. 차 너무 좋고요. 이 미니 쿠퍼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그 주행 드라이빙 할 때 주행 성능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크기가 작아서 그렇지 굉장히 잘 나갑니다. 차는 미니쿠퍼 1.6 휘발유 모델이고 오리지널 미니쿠퍼 오리지널 모델입니다. 아직도 뭐 실내에서는 가죽 냄새가 날 정도로 진짜 관리를 잘 하셨네요. 자, 핸들 완전히 꺾었을 때 밑에 lower arm 쪽 소리는 전혀 안 나고요. 완벽합니다. 차 너무 잘 나갑니다. 자, 시운전 시 차량 상태는 완벽하고요. 제가 여기 성능장 가서 하체 부식 누유 checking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오일팬 미션팬 쪽 새는 거 전혀 없죠. 이쪽이 원래 오일팬 쪽에서 많이 새거든요. 근데 이건 전혀 깨끗하고요. 하체 쪽에 부식 같은 것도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차 너무 좋죠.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차 상태, 하체 상태 너무 너무 좋습니다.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가 아닌 경우에도 도막 측정기를 찍어서 저희 딜러들이 도장한 경우에도 checking이 됩니다. 정말 깨끗하죠? 진짜 깨끗합니다. 자, 외관 상태 보시면 제가 들어와서 그냥 광택 세차만 했거든요. 굉장히 깨끗하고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뒤에도 진짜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 완벽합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근데 사고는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본넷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라이트 쪽이나 이쪽을 부딪혔을 때 뭐 교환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게 판금을 안 하시고 센터 관리만 하셨기 때문에 센터에서는 판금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무조건 교환을 하니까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차잡스 연락 주시면 키로수 짧고 실내 상태 완벽한 차량. 다시 한번 실내 상태 보여드릴게요. 와, 실내 상태 죽이죠. 이 정도 퀄리티 나오는 차 없습니다. 차잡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니쿠퍼 차량 상사로 안전하게 이전 완료됐고요. 자, 다른 거는 전혀 없고요. 자, 본넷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사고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하체 부식 누유 전혀 없고요. 성능 보증보험료 16만 7,312원. 이게 수입차인데 이 정도면 굉장히 싼 겁니다. 이게 만약에 15만 킬로 넘어가면 거의 80만원 넘습니다. 성능 보증보험료가. 굉장히 성능 보증보험료 싼 차량이니까 차잡스 연락 주시면 진짜 좋은 차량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진짜 희귀템, 하늘색 굉장히 인기 많은 색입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